네, 안녕하세요. 이준아저씨입니다. 오, 오늘은 카트라이더 서준님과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어, 약속을 잡았거든요? 황서준님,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써니게임즈입니다.
어, 오늘은 저의 그걸 할 겁니다. 랭킹전으로 오십 레벨 찍어서, 아, 사십 레벨 찍어서, 지금 삼십삼 레벨이거든요?
그럼 저랑 한번 좀 랭킹 좀 뛰시죠.
네. 아, 무라기님. 너무 좋아.
바로 매칭이 됐습니다. 일 초 만에. 저 황금문명 오르에츠 황금좌표 맞고요.
동의문.
사빈공 막, 오케이, 막았다. 오케이, 끝났네요.
저 빌리지 운명의 다리. 아, 좋아하는 이거 못해.
이거 잘, 근데 그, 그 봇, 그 배지 로봇 있죠?
네.
걔만 조심하면 돼요. 걔가 우리 적입니다. 원수예요.
응, 저는 통과.
왼수.
응, 나 통과돼.
어, 우리, 아니, 상대팀 그 수방모자 있어요. 아주 그 뉴비, 뉴비 옷차림 있죠? 뉴비 옷차림.
야,
아, 저 지금 초반에 키 먹겠고요. 아, 또 키, 먹, 아, 잠깐만요. 저 지금 칠 등 확정이에요. 키 완전 막혔어요.
야, 비엠더블유 풍선 있어, 아까.
아니, 키가 왜 이래, 이거 먹혀요. 아니, 여러분. 여러분의 혹시 아이패드 갖고 계신 분이 있다면, 아니, 도대체 왜 그 아이패드로만 하면 그 키가 잘 먹히는지 좀 댓글 좀 남겨주세요. 아, 진짜 너무 짜증나는데. 너무 짜증나네.
근데 카러플 하는 사람은 오십 퍼센트, 카러플 안 하는 사람은 오십 퍼센트예요. 응, 봉쇄하고.
그, 뒤에서 작업 좀 해주세요, 이주님.
봉쇄 실패 할 뻔했지만.
어우! 저는 봇 로봇한테 붕괴를 당했어요. 깔끔한 붕괴. 아, 원투펀치 내주면 지거든요?
이거, 이거 타야 돼.
Trap, trap, trap. 고속, 아!
음,
아! 또 키가 먹혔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저거 좋은 모습 많이 못 보여드리네요, 여러분 앞에서.
원래 못 보는 거 아닌가요?
뭔 소리예요.
원래 못하는 거 아닌가요?
뭔 소리예요. 저 본계정을 챌린저에, 아니, 최고 등급 레전드예요.
지금은 몇 등급이죠?
챌린저예요.
못하시네요.
챌린저 잘하는 거죠. 곧 있으면 레전드예요.
못하네요. 못하네요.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잘하면 할 수 있을 텐데.
못해요.
아, 저 뒤에, 그 앞에서 사고 나라.
음, 아니, 서준군님 팀에서 잘하는 분들이 와주셔야 하잖아요. 왜냐면 티어가 높으니까.
아니, 마, 아니 이게 말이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저가 이제 못하게 되는 거. 저는 어, 서준군님 안 만나면 일 등 무조건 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말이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가 아니 아니 너무 억울해요.
목숨 걸고요.
아니, 전 엄청 잘하는데 팀원들이 못해줘요. 이준 아저씨는 빼고요.
아니, 또 졌어.
저, 저도 완전 실패해요.
아니, 소닉게임즈님. 아, 진짜 이거 친추 끊어야 되나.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저 마이너스 이요.
당연히 마이너스 이겠죠. 못하니까. 티어가 높은데.
안 되겠습니다. 전체로 만들어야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여러분들. Follow, follow me.
No.
어, 들어왔습니다.
가죠.
어, 띠라인 딱 봐도 잘하게 생겼죠? 아, 잘하네요. 혹시 아니, 어, 친구, 친구 수락하고요.
저도요.
어, 수락했어요? 오케이요. 아, 고가 나오십니다, 고가. 저 고가 마스터의 자, 고가 마스터 타이틀이 있기 때문에 고가의 장인이거든요. 근데 그 말 하자마자 아슬아슬 비행기 나왔고요.
욜로 가는 거 마세요, 여러분. 욜로.
그거 필요 없습니다.
여기에서 욜로.
응, 파랑 배지. 솔타십 솔리드 있습니다. 솔타십 솔리드. 팽, 에, 팽수가 왜 나옵니까?
야, 갑자기, 갑자기 그게 뭐, 왜 나와?
이 시국에. 아니, 아니, 이 시국에 팽수가 나온다오.
야, 은활검 왜 나옴?
아, 은활가 몇 시즌 때 나온 건데.
이, 일 시즌이요.
와, 진짜 심하다. 아니, 은활검 도대체 왜 사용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은활검 아닌가? 저 금색.
아, 청룡검? 어, 어제도 모르겠어요.
어, 네.
저 까먹어가지고 하도 오래 안 해가지고.
아여양이, 아여양님이 리뷰했던 것 같은데? 음, 비정도인 것 같은데요.
그럼 비룡도 아니에요? 그리고 아령랑이 요즘 카라풀 하지는 많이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 청룡검. 안 해요.
아, 네.
이거요, 이거.
아,
청룡검이죠. 응, 분실?
근데 비룡도가 청룡검보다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 지금 부스터 두 개입니다. 부스터 두 개. 부스터. 어우, 쟤 빨고 있네. 어, 우리 팀 그냥 우리 팀만 안전하게 일 등 시켜주는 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라인 그냥 비켜주면서. 그래서 이렇게 또 싸움이 나면 완전 와르륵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아웃코스 주, 아니, 아웃코스로 갈게요. 인코스 내주고.
여기서 이제 드랩 빨개 냅두고, 오케이. 아, 오케이. 아, 드랩 안 빨았네. 어, one, two, three 가나?
네.
어, 이주님! 이준 아저씨님. 어, 그 오 등까지만 와주세요. 오 등. 오 등 되나요? 저 one, two, three인데요?
네, 네.
어? 이주님! 이주님 화이팅!
저 팽아랑 좀,
아, 팽아. 어, 근데 닉, 앞에 닉네임이 팽수 좀 믿어줘요.
네. 팽수예요.
아, 대박이네요.
오케이. 역전했구나.
오케이, 원투 펀치. 지금 아주 그 기세를 잘 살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드랩 빨았거든요? 뛰라이언, 뛰라이언 귀엽고요. 드랩 빨개 냅두고, 여기서 인코스 탄 다음에, 쇼, 쇼 치고, 오케이, 다시 드리프트.
저 아까 봤죠, 여러분. 여기에서 붕시한 거.
어? 이자씨 오 등이에요? 어, 야.
네.
이자씨님 완승 가봅시다, 완승.
네.
어, 어, 누가 붕쇄해요! 잠깐만! 이자씨 조심하세요!
네.
저 붕쇄해서 지금 팔 등으로 내려갈 뻔했어요. 와, 아, 대놓고 붕쇄하네.
저는 안 박았, 박았는데,
<laughs> 근데 타격은 크지 않았죠?
뚫렸어요.
어, 저도, 저, 저 타격은 크지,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와, 진짜 나가 떨어질 뻔했네. 어, 끝났네요. 와, 마지막에 그, 딱, 그, 드리프트 이거 앞키 누르고 브레이크 잡고 아주 스핀 턴 했습니다.
저, 네.
와, 멋있게 들어갔고.
저도요.
이것이 바로 고수의 클래스죠. 이야, 우리 팀 잘했네. 고수의 향기 타이틀도 있었네. 어, 저 플러스 팔이야.
친추. 저도 팔, 칠이요.
소울메이트 벌프까지 합해가지고. 어, 윤, 이주님 나이스. 어, 우리 이제 이런 방으로 갑시다.
늪늪.
계속 갑시다. 계속 갑시다. 어, 니라이언님, 후시단, 아, 후시다니님. 저희를 지금 계속 믿어주고 있는 것 같고요. 쭈차님도 지금 잘, 잘해주고 있어요. 브라질 사기 맞고요. 동의문 잘 막았어요, 이주님이.
무라기님, 감사합니다.
도검 용액을 갑시다. 아,
뭘까?
어, 저 지금 약간 렉 걸렸거든요.
저도요. 근데 제대로 되는데?
아, 메카닉이네요, 메카닉.
마카닉.
저 마카닉, 마카롱 좋아해요, 마카롱.
전 초코 마카롱 좋아합니다.
어, 지금 이준이보다, 이준 아저씨님보다 지금 템포가 약간 늦거든요? 아, 이제 똑같아졌네요. 출부 저 빨랐습니다, 아주. 아, 네트워크 오류.
핑 뭔데?
아, 핑 뭔데? 어, 지금 쭝띠님, 아니, 쭈차님에게 아주 미안하게 됐고요. 저 완승 가, 가나요?
야, 잠깐만, 완성 가능해? 야, 완성 가능하겠는데?
잠깐만, 잠깐만요. 이준님, 아, 이준 아저씨님, 진짜 갑시다, 한번. 아, 이준 아저씨님?
네.
진짜 잘만 오세요, 와주세요, 잘만, 진짜.
어? 진짜 이거 완승 가는 거 아니지? 에이, 설마 우리, 우리 팀이 완승을 간다고?
야, 이거 완성 가면 진짜 찐막이다.
야, 이거 우리 에이스 고수 중에 고수인데? 아, 이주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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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지금 드랩 빨 수 있죠? 거리.
아니요.
아! 괜찮습니다. 여유있게 오세요. 지금 어차피 승리는 보여, 승리는 하거든요?
네.
그럼 저희가 뭐, 그 완승 욕심만 내는 거지? 근데 승리는 확정됐어요. 뻔해요. 저 일단 베타가 일 분 이 초입니다.
넵, 넵.
오케이, 띠라이언 드랩 받고 이제 저한테 오면 일 등 자리 내주고 유효하게. 그 다음에 저도 일 등 자리 가, 다시 가고 인코스 파서 드랩 빨면 아웃코스를 비켜주고. 이것이 바로 환상의 팀워크.
야, 잠깐만. 야, 여기 진짜 난리 법석이에요.
지금, 지금이요?
네, 여기.
아, 얼마나 심각하길래?
야, 핑이 장난 아니고, 받고,
아, 저도 지금 핑 장난 아니에요. 요즘 카르풀 핑 좀 심하거든요?
넥슨님 좀 고쳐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지금 넥슨한테, 넥슨 회사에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그쵸?
네, 사장님이 하늘을 떠나갔습니다.
아, 진짜 너무 안타깝네요.
카러플 만든 사람도 이 사장인데, 이제 업데이트는 직원들이 다 해준다고 하네요.
진짜
좋게도.
편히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생에도 부자가 되었길.
오케이, 또 스핀턴 하면서 들어갔습니다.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아서 죽었대요.
아, 그래요? 아. 일단 원투펀치 갔네요. <laughs> 이거 재밌죠?
어.
저도 이렇게 해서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재밌네요.
야, 근데 다,
어?
졌는데?
어, 이겼습니다.
아, 이겼다, 이겼다.
쭈차님 나간 것 같거든요. 일단 플러스 오. 오 점 더 받았고요. 어, 후시다니님 잘하네요. 역시 띠라이언 있는 게 확실히 그 가능성이 보입니다. 보, 추방하고 어쩔 수가 없어.
아, 나갔다.
아, 저, 저가 추방한 거예요. 결, 결상 중이어서.
아, 그래?
봐봐요. 후시다니 지금 기록을 보면 노익은 뺍시다. 네, 노익은 남겨두고 빼는 게 아니라 참. 노익 제발, 제발 노익. 아, 누가, 누가 막았냐?
아, 누가 막았어?
아, 나쁘진 않아. 아, 누가 막았지?
아, 나쁜데, 이거.
음.
저 진짜 실력 발휘해볼게요, 여러분.
아, 호시다니님이 우리한테 있잖아요.
여러분, 저 세계 일 등 갑니다. 저 이거 잘하면.
우리, 저희 지금 몇 연승이죠? 이 연, 아, 삼 연승 맞죠?
어, 네, 삼연승이요.
대략 이, 이, 삼 연승 될 거예요. 이 분위기를 타서 오 연승까지 한번 가봅시다.
넵.
그래서 그 팀전에서 좀 승률을 끌어올려야 되거든요. 저희 둘 다. 왜냐면 저는 개인전에서는 성적이 아주 좋지만 팀전에서는 부족해요. 많이.
한 육십 몇 점 몇 퍼센트의 승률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돼줘야 되거든요. 최소. 아, 최, 네.
일단 저는 어, 앞에 황구 있고요.
최대가 한 칠십오 퍼센트, 어우, 칠십오 퍼센트고요.
앞에 황구 있어요.
아, 네. 저 지금 키가 좀 먹혔어요. 후시다니님이 잘해줄 거라고 믿고 있고, 저는 뒤에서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지금 키가 또 먹혔어요. 아, 안녕하세요, 유진아씨님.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바이, 바이요.
몬스터 같다. 약간.
아, 그래, 그쵸, 그쵸.
네.
이거 진짜 스킨이 겁나 예쁩니다. 후시다니님 좀 잘해줘야 될 텐데. 후시다니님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진짜 감사합니다.
볼, 모를 거예요, 저.
화이팅 해주, 화이팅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드랩 빨 수 있거든요, 후시다님. 충분 황구 일단 저 제쳤고요.
황구 날다.
황구 챔피언 일 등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후시다니님 화이팅! 후시다니님이 이 등하고 이사육팔에도 이기거든요? 아마도 저 생각으로는 일 등은 좀 무리인 것 같고, 드랩거리를 보니까 삼, 사? 원투 주면 지는 거 아시죠?
네네.
원투는 절대 주면 안 됩니다. 어? 어? 아! 이저씨네 안 좋은 소식입니다.
뭔데요?
아, 원투 됐습니다.
아, 좋네.
아, 아깝네요.
이건 진 소리 말이에요.
근데 후시다니님 안 나가겠죠?
네네네, 제발요.
지금 기록 이 승 이 패 정도 되거든요, 팀전에서. 틈새 이제 자기 어필하고요. 이제 올, 여기가 이제 막판이 한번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막판이 될 것 같고.
<laughs> 이준아저씨 구독님 영상.
아!
아,
아! 아, 오늘 여기서 그럼 끝내도록 해야 될 것 같네요.
네네.
아, 오십구 점 육이 퍼센트. 어, 후시다님이 저한테 선물을 보내줬습니다.
저는, 아, 저는 삼십삼 년 아직도 고됩니다.